안녕하세요. 이제 일어나서 일단은 일어났고요. 어제는 이제 그렇게 보쌈 칼국수 먹고서 끝냈고, 좀 러닝을 많이 뛰어서 지금 생각보다 피로도가 많이 누적돼 있는 상태예요. 몸에 하루 정도 텀을 가져서 몸을 다시 좀 이렇게 올라오게 만들고, 그 다음에 이제 내일부터 다시 운동을 제대로 한번 시작을 할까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많이 피로한가 봐요. 이게 일어났는데 제가 5시 17분에 깨는 병이 있어요. 그래서 몇 시에 자도 5시 몇 분에 깨는데, 오늘도 이제 그때 깼다가 너무 피곤해서 이제 솔직히 그때 일어나는 건 에바잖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냥 그때 다시 잠들었다가 일어나니까 지금 11시쯤 돼가지고 몸에 좀 피로가 많이 쌓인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달리기 할 때도 원래 중간에 잘 안 멈추는데 한 3번 정도 멈추고, 그래서 이거는 한번 이제 자주면 회복도가 이렇게 확 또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뭔가 무료해가지고 결국엔 5km만 살짝 뛰었습니다. 뛰고 오늘은 이제 닭가슴살 다시 한번 마지막 끼니 먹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시 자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내일 봅시다.